네, 안녕하세요. 어, 현정쌤의 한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자성어 일석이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의 돌을 던져서 두 마리의 서, 새를 잡는다는 뜻으로 한 가지 행동으로 여러 가지 이득을 얻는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. 네, 일석이조는 한 일, 돌석, 두이, 세조가 만나서 만들어진 사자성어고요. 한 개의 돌을 던져서 두 마리의 새를 맞춘다는 뜻으로 한 가지 일을 해서 두 가지 이익을 얻는다는 뜻입니다. 네, 먼저 한일자는 하나라는 뜻이고 일이라고 읽습니다. 일 학년, 일 반, 일 번 할 때 사용합니다. 다음 글자는 돌석입니다. 돌이라는 뜻이고 석이라고 읽습니다. 네, 타산지석 할 때 그 석자고요. 석공 또는 석재 할 때 그 석자입니다. 네, 다음 글자는 두입니다. 두 개란 뜻이고 이라고 읽습니다. 어, 이월달 또는 이 학년, 이 반, 이 번 이렇게 사용하겠네요. 다음 글자는 세조자입니다. 새라는 뜻이고 조라고 읽습니다. 조류 또는 칠면조, 조족지혈 할 때 사용됩니다. 네, 그림을 보겠습니다. 어, 한 개의 돌을 던졌는데 두 마리의 새를 잡는 걸 표현하고 있고요. 네, 이 그림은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그 일석이조에 대해서 배우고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또 다른 친구에게 퀴즈를 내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. 네, 가정에서도 어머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이 사자성어를 배우는 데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적용하고 이해했는지 이렇게 그림이나 다른 작업들로 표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일석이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오늘 시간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